여기서부터가 지어지는 자리야.
어.
난 못 지어. 하나도 안 배웠어.
어? 사암 토대도 안 배웠냐?
어. 업적하면서 날라갔잖아.
아,
야, 3부대 단열, 단열, 단열.
사암은 배워야겠다.
3부
전공이.
그거 하나만 배우면 돼, 처음 거.
어, 배웠어.
6칸짜리로 그냥 대충 쳐. 나무,
응? 아, 여기서 붙여서, 여기다 붙여서 짓지 왜. 이리 와.
뭐야, 뭐 어디
저 위에.
떠졌어? 안 보여?
내가 처음 지은데. 일부러 고지대에다 지었는데. 여기.
어, 보시 됐다죠. <laughs>
확장할 가능성이 크니까.
이제 벽을 만들어 볼까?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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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이 말은 뭐야? 말 좀 치워봐.
응?
아, 알았어, 말. 다들 이리 와,
말이랑 용암을 빼.
이리 와, 이리 와라.
됐다.
벽을 뭘로 짓까?
일단 사암으로 다 지어. 나중에 업그레이드하고. 지금
사암벽,
이것저것 캐기가 힘드니까.
사암벽.
어씨, 돌멩이도 없네. 돌멩이도 없어요.
오히려 여긴 돌멩이 구하기가 힘들어.
아, 이 위에 있어, 이 위에.
덩치는 겁나 큰데 나오는 건 왜 이렇게 적어?
어, 이거 아니네. 안 캐지네. 씨.
내가 깼어.
안 캐지네요. 해 뜬다.
오케이. 다 쳤어. 벽돌 사암벽 입구 하나. 그 다음 벽을 몇 개 만들어?
어라? 이거 왜 안 지어지냐? 어이씨, 더 높게 지어야 되나?
No portion.
더 높게 지어야 되나?
벽을 대충 쳐. 여기 왜 안 지어져?
아, 이런, 씨. 동시에 지으니까 이런. 돌멩이다. 멋있게 짓겠다더니.
여기? 여기를 뭘 멋있게 줘. 임시로 짓는데.
아, 임시거처야? 이거?
어.
아, 짓는 김에 짓는 거지. 임시가 어딨어. 확장하면 저기지. 야, 이게 졌네? 오, 짱인데? 의외로 그래픽이.
잘 돼 있네. 돌멩이가 왜 없어요?
야, 벽을 더 만들어 볼까? 여기만 안 져줘. 웃기네.
왜?
여기만 안 져줘. 이쪽 한 군데만. 뭐가 안 맞아서 여기가 안 될까?
어디?
여기 구멍 하나만 안 메꿔줘.
아, 그래?
위치가 계속 안 돼.
잠깐만. 어디 보자.
내 바닥에 이거 놔줄게.
어, 그러네. 희한하네. 뭐가 문제지?
벽.
여기 뭐가 있나? 에이.
<laughs>
왜 안 돼?
몰라.
아직 뒤로 옮겨.
고민하지 마.
네, 지붕.
그리고 지붕을,
이거 아니야? 나무?
아니, 초가 지붕.
나는 씻고 와야지.
어우. 이러면은, 이렇게 지으면은 용광로 있어야겠네.
왜?
옆에 그래도 사함경사로, 사함계단. 그 다음에 밥을 만들어야지. 밥.
나뭇가지가 없네요.
에이, 침낭을 일단 설치를 하고,
침대 만드는 거 배워야지. 침대도 못 만드네.
<laughs>
침대 여기다 만들면은 저쪽 침대에 소용없어져. 그냥 침낭 깔어.
그러네?
저쪽 침대가 풀려.
그렇구나.
나도 일단 침낭을 깔아놔야겠구나.
일단 우리 모든 도구랑 뭐 그게 다 저쪽에 모여 있으니 저쪽이.
이 녀석들은 여기다 두면 되겠지?
아, 네.
수비 시켜놓으면 안 가나? 이동 및 수비.
뭐 여긴 뭐 악어도 없고 뭣도 없고 괜찮은데 굉장은 자원이 없어서 그렇지. 음.
약간이라도 하나 만들까? 수리는 해야지. 와, 씨, 석재가 500칸이 안 들어가네? 용광로?
석재? 석재 여기 이쪽에 좀 나오던데. 다 캤네. <laughs> 오히려 이쪽은 돌 구하기가 힘드네.
건너가면 많은 것 같아.
어, 저 커플 있다 겁나 편해.
코뿔소 아니야. 이상한 코뿔소야.
야, 저런 위에 떠줘야 되는데 저런 위에는 다 걔네들이 다 점령을 하고 있어가지고 질 수도 없고 겁나게 저런 위에 다 한번 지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쪽에 그 뭐지? 절벽 위에 짓자니까.
나의 폼나는 방패.
야, 이거 구멍 왜 어정쩡하게 안 메꿔졌어 여기. <laughs>
이제?
요 삼각형이 안 메꿔지네.
다 메꿔 구멍이 하나 뚫렸네.
아하, 여기 있구나.
야, 누군 풀 침낭인데 누군 가죽 침낭이네.
어이씨, 왜 배치가 안 돼? 어이씨, 엄한데 지었어.
난다고래 19야.
검은손 캡틴 귀가를 도대체 어디 하는 거 한번 찍어보자.
꽤 있는데? 근데 기가종이라고 쓰네?
진짜 거기 있는데 그냥.
응?
누구?
검은솜 캡틴.
아,
야, 씨, 말만 다 20이야, 씨. <laughs>
다
말들 레벨이 가장 높아. 캡틴들도 11까지 올랐는데?
내 말은 아직 멀었다. 이제 올랐다.
말따구레는 19고. 다 키웠네.
어? 이제 팔방미인 됐다. 이제 10에. 캡틴 이슈와 2호기. 팔방미인이 올스택 1 올라간 거야. 잘 걸렸네.
여기 쟤네들 밥 있나?
봐야지.
애들 있어, 저기는. 밥이 없네?
밥솥이 만들 수 있나, 여기서?
노예들?
없는데?
너의 밥솥이 없나? 만드는 게?
노예는 너만 만들 수 있잖아.
아니, 내가 기본으로 제작할 수 있나? 그거 확인하는 거야. 안 보이네.
음.
어디서 만드는 거지, 그러면? 없으면 뱃속에다 채워줘야지. 풀 좀 패고. 아이씨, 그러고 보니 근처에 풀도 없어, 여기는. 씨. 아, 주변에서 풀 좀 캐봐.
목수 작업실에서 제작됩니다.
나가기 전.
야. 노예의 솥.
어디서?
목수.
복수. 악어 온다. 캡틴 도와줘. 악어 온다.
응? 안 오는데? 온다.
아, 뭐야, 깜짝이야.
간다.
풀 없냐, 풀?
풀?
씨앗도 필요하구나. 씨앗하고 풀 없으면은 고기라도 구해서 줘야겠다.
어디 보자.
꽤 안 캐지는데?
좀 큰 걸 캐야지. 이호기는 아예 밥이 하나도 없네. 이호기도 밥을 주고, 그 다음에
아, 이게 경계선이라서 딱 여기까지밖에 안 지어지는구나.
죽음을 부르는 죄는 밥 많네.
경계선이라서 여기까지밖에 안 지어져.
대충 밥도 줬으니 이제 난 나가야지.
오야.
나는 나갈게.
음.
됐다. 됐고, 은하가 왜 이렇게 많냐? 은하는 말에다 실어놔야겠다. 내일 가져가야지.
목수 작업대는 재료가 뭐냐?
목수 작업대?
응.
몰라.
아니, 기본은 좀 찍어놔야겠다. 아이, 답답해.
내가 지금 만들어지는데? 만들어줘?
근데 그게 안 되잖아.
뭐?
밥솥. 노예 밥솥.
밥솥? 노예 밥솥이,
기본이야, 기본.
잠깐만.
노예 찍으면 목공이, 목수 작업대에서 나오던데?
응? 나도, 내가 안 배웠나? 나도 되는데?
노예 기본을 찍자. 그냥 목수 작업대 만들고 만들어 놓자.
아, 이거 화로 가마솥이구나.
아, 노예 기본 찍어야 돼.
그래? 그러면, 잠깐만. 목수 작업대를 놓자고?
재료가 뭐야? 있어? 재료?
재료는 있어.
음.
이거 오래 걸리네.
여기에 건물을 세울 수 없으면 뜨네? 용광로 지었다.
아이, 여기다가 평평한 데다 놔주려고 그랬는데 잘 안 되네.
그중에
응?
대장간은 못 만드나? 재료가? 어우, 철개가 50개나 필요하네. 썩을. 꽤만 있으면 만들겠는데?
아, 이거는 씨, 넓어가지고 저희가, 응? 쟤 무용수 데리고 왔냐?
아니, 내가 춤 시켜놨어. 그러면 저렇게 추더라.
아, 그래? 아무나?
음. 어, 이모티콘으로.
근데 저기 안 되지.
뭐,
뭐지? 즐거움 안 되지.
그건 안 될걸?
어? 이모티콘 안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명령에 있어, 명령에.
명령?
음,
동작?
음.
아니네. 아, 여기 있다. 이모티콘. 아이씨.
뭐, 찍어갖고만 나와. 돌이 필요하다니까.
뭐냐, 왜 전투 걸리냐?
악어?
뭔지 모르겠어. 도망쳤어.
여기 강철도 없어서 수리도 안 되겠네, 도구. 아하.
집에 가야지 뭐. 돌이 없네?
나 있는 쪽에 많아. 내가 캐갈게.
말 좀 치워봐.
어우, 깜깜해.
뭐야, 이거 왜 안 놔지냐? 응? 왜 안 놔지냐, 이거?
뭐 넣는데?
어? 목수 작업대.
깜깜해서 그런 거 아니야? 너가 거기 있어.
됐다. 됐다.
솥.
솥. 야, 이 철개가 50개나 들어가는데?
있어, 철개.
아, 그래? 나무까지 25개 하고, 나무까지가 없어.
잠깐만, 나무까지? 나 있나?
어, 나 있다.
있다.
나무까지 있고, 철개만 있으면 된다.
용광로 있어. 밥 해야지. 솥만 만들면 됩니다요, 이제. 돌 많네.
응?
돌 많아. 다 깼어. 돌 넣어놨다.
솥도 갖다 놨어. 죽 금방 만들어지네.
내가 돌렸거든. 여기 고기 넣으면 고기도 먹나?
응, 고기도 먹어. 노예 솥에 있는 건 다 갖다 먹더라. 근데 못 먹고 썩는 게 너무 많아, 고기.
썩지 뭐. 물론 상자에 넣어놔야지. 벽돌이 되네.
<laughs> 됐고.